이곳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고위 간부의 며느리가 될 설아의 수상한 움직임.
곱다 고와.
잉, 이 남자는?
일단 우리 태호 동무는 따뜻하고 정 많고 그야말로 인간 손난로야. 어떤 컨셉이든 척척 소화해내는 게 남조선 말로 born to be 아이돌 그 자체라 이 말이야.
이것도 봐라야.
이건 또 어쩜 구했어? 내래 이건 평생 간직할 거야.
꽃꽂이를 배운다더니 남조선 아이돌 팬클럽 비밀 번개였네.
아, 우리 시프트 오빠들 한 번만 보면 소원이 없겠네. 그냥 남조선으로 탈북해버리고 싶다.
잡혀가고 싶어? 농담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말라.
북한에선 남조선 문화를 좋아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범죄라는데
보위부에게 들키는 순간 이거야 이거.
잘 알아서 여기 이렇게 숨어 있는 거 아니겠어?
총정치국장의 며느리 될 설아가 남조선 아이돌에 빠져 있다니.
길에서 결혼은 하겠어?
내래 창국 동무가 태호를 닮았다는 말에 태호 덕질을 시작했.
이런, 들킨 건가요?
무슨 소리야?